저는 그래서 이렇게 좀 어려운 설교도 하는 겁니다. 한국 교회를 향해서 좀 이 24%의 이 늪에서 좀 벗어나와서 복음을 위해서 좀 전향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제 이 설교를 듣고 제 뭐 유튜브 쇼츠는 한 주에 한 100만 명 이상 봅니다. 이 설교를 듣고 정말 세습했던 젊은 목사님 중에 한 분이라도 아, 이 길이 나쁜 길이구나. 나 이거 해봐야 겨우 30년 하면 나도 은퇴인데 30년 후에 주님 앞에 설 것인데 이러지 말아야지. 아버지에게 가서 안 할랍니다. 아버지 큰 교회니까 뭐 교회 안 한다고 해도 내가 뭐 굶어 죽을 건 아니니까 내가 뭐 개척을 하든 내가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런 목사님 한 분이라도 나온다면 감사한 일이에요. 그리고 그 24%의 늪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면서 도무지 벗어나지 못하는 극우교회들, 보수교회들, 한국교회들, 성도들, 이들이 바울처럼 그렇구나. 73.4%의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구나. 상처 입은 영혼들이 있구나. 교회에 상처를 입어서 어찌할 줄 몰라서 교회를 나가고 싶지만 나갈 수 없는 고민하는 그런 성도들을 향해서 복음적으로 전향을 하는 그런 분들이 몇 분이라도 일어난다면 저는 이 설교는 열매를 맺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사명은요, 여러분의 사명은요, 73.4%에게 있는 거예요. 그 많은 상처 입은 영혼들, 교회에 대해서 실망한 영혼들, 교회라고 말을 들으면 고개를 절레절레 두르는 그 영혼들에게 다시 한번 교회의 새 모습을 보이고 다시 한번 복음의 선교적 전향을 해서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신앙생활이 되었으면 하나님께 가서도 상급받는 귀한 신앙생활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